아니 그쪽에서 그래요? 폐간시키겠다고? 예? 누구 마음대로? 아 누구 마음대로 폐간을 시킨대? 뭐 폐간이 자기들 마음대로 되는 건지 아나?
어떡해요, 사장님.
아 뭘 어떡해, 어떡하기는. 아, 마음대로 폐간, 지 마음대로 폐간시키나? 우리 이거 정기 간행물에 관련된 법률에 의해서 하는 거야, 이 사업.
어디 되는지 안 되는지 두고 봅시다. 어라, 그때 그년이로구나. 네가 제일 악질이야.
아주머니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안녕하세요, 아주머니. 아, 저 부회장님이셨죠? 예.
이젠 회장이에요.
네, 회장님. 예. 근데 이거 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예, 저희도 물론 좀 실수가 있었긴 했는데요. 형사님도 말씀하셨듯이 좀 이렇게 경미하고 별일 아닌데.
아니, 경미한 일이라니요? 민주경찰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? 일 똑바로 처리하세요.
죄송합니다. 누구 마음대로 폐간하니? 누구 마음대로.
저 아줌마 저 때문에 괘씸해서 저러는 것 같아요.
야, 네가 어떻게 여기 와? 나 이거 동네 망신 다 성란이가 얘기한. 아 미치겠네, 쪽팔려서 진짜.
어떻게 된 거예요?
아주 더럽게 걸렸다 야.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무슨 폐간을 시키네. 뭐 난리다 난리.
네? 폐간까지 나요?
아, 그러지 말고 아까 저분들이랑 얘기를 좀 잘해보세요. 우리도 고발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.
저분들이라뇨?
저기, 아 너도 지난번 봤잖아 한번 그 바른생활 그 시기.
참, 자기들이 무슨 권리를. 제가 가서 얘기 좀 해보고 올게요.
아, 병 씨, 저번처럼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래요? 제가 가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
네가?
의사시네요. 아니, 그런데 그 잡지사하고는 무슨 상관인데요?
아, 거기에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.
멀쩡하게 생긴 분이 어쩜 하필 그런 데다.
아, 저희 병원에 항상 비치해 두고 있거든요.
예? 그딴 걸 왜요?
들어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비뇨기과에는 그런 잡지나 동영상을 항상 비치해 두고 있습니다. 수술할 때 메스가 꼭 필요한 것처럼 비뇨기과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거든요.
그게 왜냐면요.
그거 있잖아요, 아줌마. 그러니까 남자들 검사할 때 그거를 채출하려면 흥분을 시켜야 되잖아요. 어? 그럴 때 이런 게 꼭 필요하다니까요.
아유, 그렇지 뭐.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그렇지 뭐.
아니죠. 아니, <laughs> 회장님 그게 아니고요. 아니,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그 우리 부엌에서 요리할 때 그 부엌칼 쓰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게 마음 잘못 먹기에 따라서 이게 또 흉기가 되지 않습니까? 그렇다 해서 부엌칼 만들지 말아라, 팔지 말아라 이러면 음식 어떻게 만들어요? 예? 그러니까 마음 먹기에 따라서 관점에 따라서 훌륭한 주방기구가 될 수도 있고 또 흉기가 될 수도 있다. 예, 양면성이 있다 이런 얘기죠. 예.
회장님, 어떤 사람들에게 필요 없는 게 또 다른 사람들에겐 꼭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. 이쪽 분야를 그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글쎄, 난 그게 꼭 필요한지 잘 모르겠는데.
아, 잘 모르시겠죠. 근데 <laughs> 그런 게 또 있습니다. 그게. <laughs> 예.
네, 그러니까 그 신용카드를 간수를 잘 하셨으면 참.
아니, 쟤는 반성을 전혀 안 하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반성은 회장님 아드님이 이제 하셔야죠.
야, 뭐?
아니죠.
뭐 이딴 게 다 야! 야, 이 어? 너가 내 아들 후려놓고서 뭐 하는 말이야 이게? 어? 반성을 안 해, 이년아? 어? 너는 어? 아주 악질이야, 악질. 너 오늘 너들 거다. 이게 반성을 안 해, 이게 어?
야야야, 이거 나 이거 뭐야 이게 너.
어?
괜찮아?
니들 이제 죽었어, 니들. 아이.